건강한 삶을 위하여. 모든 사람은 자신의 몸이라는 신전을 짓는 건축가이다. 신체는 성스러운 옷이다. 현명한 자는 건강을 인간의 가장 큰 축복으로 여기고 아플 땐 병으로부터 혜택을 얻어낼 방법을 스스로 생각하여 배워야 한다. 몸을 건강히 유지하는 것은 나무와 구름을 비롯한 우주의 모든 것에 대한 감사의 표시다. 여행하는 일이나 병에 걸리는 일은 자기 자신을 반성한다는 점에서 공통점이 있다. 사람이 무엇인가 즐거운 생각을 하고 있을 때는 기억력도 좋아지고 정신적인 긴장도 풀어진다. 걱정은 인간의 인격을 파괴하는 가장 무서운 적이며 오늘날의 가장 심각한 전염병이다. 학식도 미덕도 건강을 잃으면 퇴색한다. 내가 보니 여러분은 매일 다음 둘 중 하나를 하고 있군요. 건강을 바로 세우거나 스스로 병을 만들거나. 무엇이 이익이 되고 무엇이 해독이 되는지를 깨닫는 것이 건강을 유지하는 최상의 물리학이다. 건강에 대한 걱정은 그만두라. 건강이 달아날 테니. 오래 살기 위해서는 느긋하게 사는 것이 필요하다. 자신의 몸, 정신, 영혼에 대한 자신감이야말로 새로운 모험, 새로운 성장 방향, 새로운 교훈을 계속 찾아 나서게 하는 원동력이며 바로 이것이 인생이다. 너무 엄격한 규칙에 따라 건강을 지키는 것은 심각한 병이다.